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해요. 자식된 사람들이 예수 잘 믿으면 부모님들이 좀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 그런 일이 나를 피해가질 않아요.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면 우리 아들이 성적이 같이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왜 남들은 대학도 잘 가는데 우리 아들은 안 되는지. 여러분, 이런 때 없으셨어요? 제가 한 15년, 20년 전에 저 황학동, 중구 황학동 중앙시장에 그 시장 사람들하고 같이 예배를 매월마다 드렸었는데, 그때 예배 드리고 성경 공부 같이 하고 그러고 밥을 먹을 때 되면 어쩌다 어떤 집사님 한 분이 하셨던 얘기가 기억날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 나 신앙생활 진짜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계신 줄 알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쓴다는 거예요. 그러면 장사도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옆집 물건 팔리는데 내 물건 안 팔릴 때 속이 상한데, 그리고 자꾸 그 사람들이 뒤에서 모여가지고 저거 봐, 저거 교회 다닌다더니 밤낮 저 모양이야, 그런 얘기가 들려올까 봐 마음에 상처를 받는데요. 그러면서 아, 목사님, 신앙생활 하는 것도 좋은데 돈도 좀 벌었으면 좋겠다고. 여러분, 그런 적 없으세요? 살다 보면 나는 내 나름대로 산다고 애쓰는데 상황이 도와주질 않아. 그리고 잘 되지를 않아. 결혼하고 나면 남의 집 자식들은 애도 잘 낳더만 왜 우리 애는 인공수정해야 된다, 시험관하게 해야 된다, 그래도 안 되는지 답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헌금송으로 우리 불렀던 찬양, 주의 어린 사슴이 목이 갈아요 시냇물을 찾기에 허덕이듯이. 저 이 찬양을 우리 돌아가신 우리 어머님에게 배웠습니다. 그냥 우리 어머님이 가르쳐 주신다고 가르쳐 주신 게 아니라 하도 많이 부르셔서 내가 그냥 외웠어요. 이 찬송 옛날 찬송에는 없던 거예요. 근데 우리 어머님 딴에는 이 찬양이 참 마음에 드셨었나 봐요. 다른 집 남편들은 진급도 잘하는데 우리 남편은 그런 것 같지 않아. 다른 집 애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상도 잘 받는데 왜 우리 애들은 상 하나 안 가지고 와? 속회에 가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그리고 나면 다른 집사님 권사님들은 자랑할 것도 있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자랑할 것도 많은데 남들 자랑을 늘 듣고만 있어야 되는 우리 어머니의 마음. 자랑할 아들이 없는 거죠. 자랑할 딸이 없는 거죠. 자랑할 만한 남편이 없는 거죠. 돈이나 많으면 좋겠는데 늘 남의 빵, 새 빵에 살면서 월세 그거 내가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행복하지 않은 거죠. 그렇다고 교회를 안 다닐 수도 없어. 평생 다닌 것은 이 교회밖에 없어.
더러 지나가는 사람들이 누구네 엄마는 교회도 열심히 다닌다는데 왜 그렇게 아프냐고 그런 얘기 들을까 봐 아프다는 말도 못하고 살 때, 그런 날 늘 이 찬양을 부르며 우셨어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내 영혼이 주님을 갈급합니다. 사슴이라는 놈은 팔레스타인 남쪽 지방에 사는 사슴들은 가뭄이 심해질 때가 되면 물을 찾으러 돌아다닙니다. 우물마다 다 말라요. 샘마다 다 말라요. 그러면 찾을 수가 없어. 그러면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그 우물을 찾아내고 혹은 물이 모여있는 곳을 찾아야 웅덩이를 찾고 냇가를 찾아야 되는데, 거기에 가서 물을 발견하게 되면 참 묘하게 그 사슴을 잡아먹으려고 맹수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찾아도 먹을 수 없고 찾아지는 않고 이산저산을 막 뛰어다니면서 물을 찾으러 다니는 사슴. 물이 아니면 죽음인 거죠. 내가 죽을 거냐 물을 찾을 거냐. 이 간절한 마음으로 물을 찾아다니는 사슴을 보면서 이 시인은 자기 자신의 영혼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상황은 좋지 않은데 좀 나아졌으면 좋겠는데 그럴 가능성은 보이지 않는데 그래도 내가 하나님밖에 의지할 데가 없어. 오늘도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내 영혼이 주님을 갈급하오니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몹쓸 원수 마귀는 나를 비웃어, 몹쓸 원수 마귀는 나를 비웃어 너의 찾는 하나님 어디 있느냐 종일 핍박하오니 나는 주야의 눈물을 흘려 음식을 삼았나이다. 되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그렇다고 편법, 불법 이렇게 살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내 비록 가난하게 살고 없이 살고 무시당하고 살아도 신앙의 양심을 따라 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날 없으셨어요? 만약에 지금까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이런 날이 하루도 없으셨다면 여러분은 뭔가 잘못 믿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편법이 불법이 더 쉬워 보일 때가 있어요. 때로는 신앙의 양심을 포기하면서라도 돈 따라서 내 삶을 마음대로 만들어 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답답한 거야. 하나님 계신 줄은 알아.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시지도 않아. 그렇다고 여기도 주저앉고 싶지도 않아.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2019년이 시작될 즈음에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소식들은 그렇게 아름다운 소식이 아닙니다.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질 거라고, 주가가 굉장히 떨어졌다고, 반도체 수출도 이제는 잘 되지 않을 거라고, 사회가 너무 힘들어져 갑니다. 사랑의 공동 모금회 모금한 돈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그러잖아요. 구색은 자선담비가 요즘에 비어 있습니다.
병원에서 환자가 의사를 찔러 죽이는 시대예요. 궁금해서 통계를 찾아봤더니 2017년 한 해 동안 병원에서 맞거나 욕을 먹거나 해가지고 어려움 당한 의사 간호사들이 900명 가까이 된답니다. 보통 하루에 두세 건씩 그런 일이 전국 병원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미래가 좀 답답하게 느껴지는 2019년을 출발하면서 저라고 편하겠어요? 저도 답답한 거죠. 교인들은 어떻게 힘든 삶을 살아가게 될까? 아무리 생각해도 창세기에 나오는 7년 풍년은 지나간 것 같아요. 이제 7년 풍년이 지나가고 7년 흉년의 때가 다가온 거예요. 이 7년 흉년의 때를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을까? 흥청망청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가계빚은 점점 늘어난다고 하는데 이게 열심히 먹고 사느라고 늘어난 빚이 아니라잖아요. 여러분 테레비 보세요. 테레비를 저는 거의 안 보는데 어쩌다 테레비 보면 늘 세 가지, 먹는 거, 여행하는 거, 노래하는 거, 이 세 가지 나와. 대한민국이라는 사회가 먹고 놀고 여행 가고 이러느라고 생계형 이 부채, 생계형 적자가 아니라 레저형 적자를 앓고 있다는 거예요. 흥청망청되는 사회. 자, 이제 이것이 얼마나 더 버텨낼 수 있을까? 2019년을 출발하면서 다시 한번 나를 생각해보고 교회를 생각해봅니다. 아무래도 절망이 더 가까워요. 소망의 시대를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절망스러움이 다가오고 왠지 더불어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 가깝게 느껴져야 되는데 거리감이 느껴지는 시대를 오늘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 출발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은데 2019년 생명나무교회와 교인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7년 흉년의 때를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고 텅 빈 성전에서 혼자 하나님을 부르다가 이 시편 42편 말씀이 참 내 마음 가운데 와닿습니다. 오늘 시편 42편은 교훈시에 마스길 교훈시거든요. 어려움 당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너희들 이렇게 살아가면 그래도 괜찮아 라고 어떤 교훈을 주시는 이야기가 오늘 시편 42편에 있는 이야기예요. 상황은 당장 나아질 것 같지 않아요. 여전히 몹쓸 원수 마귀는 나를 비웃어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친척들, 예수 안 믿는 언니나 동생이 나를 비난하는 소리는 여전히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내 경제적인 상황이나 내 육신의 연약함이 갑자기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시기를 어떻게 버티고 견뎌야 될까? 나 스스로 너무 기가 죽어있고 나 스스로 너무 움츠러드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없으세요?
2019년으로 출발하면서 그렇게 기운이 나질 않아요. 2019년으로 출발하면서 소망으로 출발해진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닌 상황이 오늘 우리의 상황입니다. 이자는 점점 늘어난다는데, 집값은 떨어질 수도 있다는데, 이 대출금은 어떻게 갚아야 되는지, 대학은 점점 치열해진다는데, 일류대학 졸업하지 않으면 취직할 길도 점점 없어진다는데 우리 아이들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옛날에는 몸살 감기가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저 약 먹으면 나았고, 아니면 뭐 컨디션 좋을 때는 콩나물국만 한 그릇 먹어도 나았어요. 근데 이제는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고 5일치 약을 먹어도 안 나서 또 병원을 가야 됩니다. 몸은 점점 안 되는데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움츠려들기는 내 영혼에게 오늘 시편 42편에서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자기 스스로를 말해요. 다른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홍예수가 이런 게 아닙니다. 이구영이라는 사람이 이구영 스스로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너 원래 그러지 않았잖아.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 거니? 너 과거에 네 힘으로 살아온 거 아니잖아. 과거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잖아. 근데 왜 너 지금 낭망하고 있는 거니? 그러면서 자기 영혼을 꾸짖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문득 생각해 보면 과거에 좋은 시절들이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옛 생각이 자꾸만 납니다. 시편 42편 4절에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옛날 믿음 생활 참 잘할 때 여러 사람과 함께 주의 성전을 찾아갔고 이제 그들을 예수의 앞으로 인도했는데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그때 참 좋았는데 지금은 안 좋아. 그래서 내 마음이 아프다는 거예요. 애기들이 어렸을 때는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엄마 아빠 말도 잘 듣고 따라오더니 이제 이 아이들이 컸다고 교회도 안 나오는 거예요. 엄마가 아는 게 뭐가 있느냐고 무시하기를 시작하는 거죠. 그럴 때 그 옛날에 참 이뻤는데 이제는 보기가 싫어지고 내 마음이 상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9절에서 10절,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아들에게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엄마 교회 다니셔도 안 게 뭔데? 엄마가 열심히 했다고 내 인생 달라진 게 뭔데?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외로운 거예요. 참 서글퍼요. 나는 내 나름대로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식구들조차 동의해 주지 않아요. 아들이, 딸이, 남편이 나를 동의해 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상했고 내 마음이 상처를 입었고 내 마음이 슬픈 사람.
자, 이 사람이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까? 그래, 그러면 오늘 여기서 나 관두어. 에이, 그만. 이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시편 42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내 영혼이 불안하고 내 영혼이 낭망한 건 맞지만 그렇다고 여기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어찌하여 내가, 어찌하여 내가 그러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를 꾸짖습니다. 내 영혼아, 너 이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한번 일어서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그 열정이 지금 너에게 어디로 가 있느냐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꾸짖고 있는 시가 시편 42편이에요. 자기 자신을 꾸짖어 본 적 있으세요? 지난주에 저는 스스로 저 자신을 꾸짖습니다. 내 영혼아, 너 왜 낭망해? 내 영혼아, 너 왜 그렇게 기죽어 있어? 너 평생 소망을 외치며 살았는데 왜 절망하려고 그래? 근데 하나님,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 기분대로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살아봐서 아는데 이게 상황이 쉽게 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과거에도 그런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인은 고백합니다. 과거에, 그 과거에 자기 자신의 삶이 어땠는지를 쭉 이야기합니다. 그게 오늘 시편 42편 6절로 8절이에요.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그 옛날 그 요단강 앞에서 하나님이 물을 갈라주셨던 그때, 그 요단 벌판에서 적군들과 싸울 때 승리를 가졌다 주셨던 그 하나님을 오늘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보니까 어느 날 문득 멈춰보니까 지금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이 내 노력이 아니었다는 거죠. 지금 내가 오늘 여기에 있는 것이 재수가 좋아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가 심지 않은 것을 거두고 있는 것이 너무 많고 내가 짓지 않는 집에서 살게 해주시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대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심은 것 이상 거두고 있더라는 거죠. 시인은 그래서 하나님을 또 생각합니다. 과거에 그렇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었는데 왜 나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오늘 현실 속에서 답답함만 이해하고 살아가는 건지. 그리고 성경 읽어보니까 늘 성경 속에 있었던 위대한 인물들은 고난 속에 살아왔어요. 될 것 같을 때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무리 계산해도 답이 나오지 않을 때 그때 소망을 품었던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사자굴 속에 갇혀 있었던 다니엘이 도저히 오늘 이 밤을 넘길 것 같지 않은 그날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골리앗 앞에서 그 용맹스러웠던 사울왕조차 기가 죽어서 꼼짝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그 절망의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골리앗 앞에 나갔던 거잖아요.
물고기 뱃속에 잡혀 들어가서 거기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요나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냅니다. 지금껏 내가 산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어차피 내가 산 건 아닌데 이 절망의 상황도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시지 않을까, 이런 나지막한 희망의 빛을 그는 자기 마음의 영혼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니. 그 요단 들에서, 그 헤르몬에서, 그 미살산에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너와 함께 할 건데 왜 그러고 있느냐고. 그는 자기 스스로 시편 42편 11절에서 자기를 꾸짖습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 시를 읽으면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구영이라는 이름을 스스로 불러봅니다. 구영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여러분, 이런 기도 해보셨어요? 한번 자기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보실래요? 아무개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시작. 표준 새번역으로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내 영혼이 너무 낙심하였기에 다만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을 쳐다보면서 주님만을 또다시 생각할 뿐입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계약이 됐으면 좋겠는데 계약이 되지 않는 거예요. 이게 팔렸으면 좋겠는데 팔리지 않는 거예요. 편법 불법을 마음대로 쓰면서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흥청망청 살고 싶어도 신앙의 양심이 남아있어서 그나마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럴 때 다른 사람들이 너는 신앙인이니까 참 잘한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몹쓸 원수 마귀는 나를 비웃어 너의 찾는 하나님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네가 형편이 나아져야 되지 않느냐고 이야기 들려올 때마다 답답해서 눈물을 흘리며 홀로 앉아있는 시인, 그게 시편 42편의 주인공이에요. 오늘 이 시편 42편에서 시인은 우리들에게 아주 짧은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중에 첫째가 뭐냐면 그 상황 쳐다보지 말고 상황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상황 따라 절망하지 말고 말씀 따라 소망을 갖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상황 따라 절망하지 말고 말씀 따라 소망을 품자. 시작.
앞에 출발은 거창한데 뒤가 점점 안 들려. 예, 문장이 조금 길다는 건 나도 알아요. 그래 다시 한번 상황 따라, 그 다음에 뭐죠? 절망하지 말고, 그 다음에 말씀 따라 소망을 품자. 시작.
상황 따라 절망하지 말고.
여러분, 상황 쳐다보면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2019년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알 수 없고 해결할 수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 가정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해결할 능력 없습니다. 이 연약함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나는 비록 약하나 우리 주는 강하다. 나는 약하지만 강하신 주님 앞에 소망을 둘 줄 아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잖아요. 내가 해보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사업장에 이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오늘 말씀 따라 내 영혼에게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다시 일어서고자 하오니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기에 시인의 기도가 있는 거예요. 저는 늘 이 기도를 잊지 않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해보려고 애쓰는데 잘 안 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2019년 이 7년 흉년의 시작의 때 여러분 입에서 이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욥이라는 사람도 우리와 비슷한 절망을 합니다. 그때 욥이 한 말이 23편 8절로 9절이에요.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물어보면 네가 이렇게 인도함 받았잖아, 왼쪽에서 일하셨잖아, 오른쪽에서 일하셨잖아, 하나님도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다고 수도 없이 이야기를 듣지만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경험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를 아직도 공허하고 하나님 난 당신을 배웠기를 원하는데 주님이 내 나를 만나주지 않으시냐고. 그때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며 살고자 할 그때 과거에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이야기들이 생각이 나고 믿어진 거예요. 자, 소망을 하나님께 두기 시작했어요. 과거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믿어졌어요. 그리고 났더니 저절로 일어난 게 찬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기분 좋아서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일이 다 이루어져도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기뻐 뛰며 그렇게 찬양한 게 아니라 아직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고 손에 잡히는 것도 없고 눈에 보이는 것도 없고 귀에 들려지는 음성 하나도 없지만 내 마음 가운데 내 영혼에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너는 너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과거에 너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일어나 찬양해봐라. 그러면 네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경험할 수 있지 않겠니? 그러면서 자기 영혼을 꾸짖는 이야기가 시편 42편 11절의 이야기예요. 20년도 더 전에 목회가 안 되니까, 교회가 안 되니까 답답하죠. 새신자 한 명이 없어요. 방문하는 사람 한 명이 없습니다. 그 지하에, 그 3층에 조그만하게 그러고 교회를 7번씩 이사가 다니면서 그리고 짐을 끌고 다니고 살던 시절에 참 답답한 거예요. 왜 나는 이렇게 늘 텅 빈 마음일까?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왜 안 될까? 그 현실만 바라보고 있을 때 어떤 책을 하나 읽었어요. 그 책에 데일 카네기라고 하는 컨설턴트로 유명한 미국 사람인데 그 사람이 한 얘기를 거기 자기 경험이에요. 어떤 큰 회사 회장님 사무실에 갔는데 벽에 그림이 하나 그려 있더래요. 근데 그 그림을 보는데 회사 회장님 사무실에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너무 초라한 그림. 쫙 물 빠져나간 바다, 썰물 저까지 나간데 거룻배 하나, 조그마한 배 하나, 이 놋 이것도 다 구멍 뚫어진 것 같은 아주 초라한 배 하나가 거기에 있는데 그 그림이 거기 걸려 있더래요. 그래서 데일 카네기가 그 회장님께 아니 이 멋진 사무실에 저게 뭐냐고 어울리지 않는다고 그랬더니 나도 아는데 내가 저 그림을 너무 좋아한다고 사연이 있다고. 근데 그게 무슨 사연이냐고 그랬더니 자기 20대 때 영업사원으로 분주하게 돌아다닐 때 영업이 도저히 되지 않아서 그만둘까 싶었던 때 어느 사무실에 문을 두드리고 들어갔더니 그 그림이 걸려 있더래요. 그래서 그 그림이 뭐냐고 그랬더니 자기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다 물 빠져나갔는데 배 하나 다 떨렁 외롭고 쓸쓸하고 언제 망할지 이제 이것도 끝인가 싶은 그날. 근데 그 그림을 보는데 이 사람이 감동이 오더래요. 그래서 사장님 혹시 나중에 저 그림 파시려면 나한테 팔고 나한테 버리시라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러더니 진짜 그분이 돌아가시면서 그 그림을 이 사람에게 보내줬더래요. 이 사람이 자기 사무실 영업하는 데다 붙여놓고 회사가 점점 커지는 과정에서도 늘 그 그림만을 붙잡고 다닌다는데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그 그림의 제목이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그거예요.
오늘은 썰물이야. 고기 한 마리 안 잡혀. 아무것도 없어. 그렇지만 하나님 살아계셔. 그분이 썰물로 끝내지 않아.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그러니 너 나가서 다시 그물을 수리하고 노를 다시 만들어내고 배를 다시 수리해서 밀물때를 기다리라고 하는 말씀으로 자기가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걸어놓고 있다고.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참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내 인생에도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출발이 별로 좋지 않아. 2019년 환경 별로 좋지 않아. 그러나 언제 상황이 좋아서 된 적이 있고 언제 재수가 좋아서 살아온 우리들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껏 살아왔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거잖아요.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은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상황은 여전히 안 좋을 거다. 그러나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이 7년 흉년에 7년 풍년을 기대하면서 오늘을 만들어 가되 절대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감사할 과거의 은혜를 감사하며 그리고 쉼없이 은혜 주실 여호와를 바라보며 찬양하며 살아가라. 시편 42편의 기자는 오늘 우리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2019년을 출발하는 우리들에게 여전히 상황은 좋지 않겠지만 나는 여전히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시편 42편 11절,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상황이 어찌 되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출발하며 여호와를 찬양할 때 이 아름다운 시의 내용이 언젠가 나의 고백이 되어서 먼 훗날 우리의 후배들에게 나도 그런 인생 살았어. 근데 그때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런 소망을 두고 살았더니 오늘 내가 이렇다고 자랑하며 간증할 수 있는 멋진 이 한 해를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